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행복한 날들이 이어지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 그렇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 우리에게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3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앞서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사도행전의 핵심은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 때문에 베드로도 요한도 그 나머지 제자들도 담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서 주님이 증인이 될 수도 있는 것도 바로 그 핵심이 무엇인가? 바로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앞서 4장 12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은 없다는 거예요. 오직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고요. 우리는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거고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구원의 증표인 바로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가는 거고요. 주님 바라보는 겁니다. 왜? 그 주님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오직 예수라는 거예요. 10계명의 제1계명. 여러분, 10계명의 제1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지 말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다른 숭배의 대상을 우리에게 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인간의 몸을 입고 어떻습니까? 이 땅에 오셔 죽어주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분, 바로 그분이 오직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성육신하신 우리 예수님, 성삼위일체 되신 우리 한 분 하나님을 우리는 믿는 건데요. 하나님이 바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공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담대히 말합니다. 그렇지만 베드로와 요한이 뭐 하던 사람입니까? 베드로 요한의 직업이 뭐였어요? 어부였습니다. 그렇죠? 물고기 잡는 사람이었어요. 어부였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시대의 어부는요, 이 지금 예수님이 이 시대의 어부는 이 공부할 기회조차 제대로 제공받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공부할 기회조차 없었고요. 또한 이 사람들이 어디 지역 사람입니까? 갈릴리 지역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갈릴리 지역. 갈릴리 지역은요, 상당히 가난한 동네였어요. 예, 상당히 가난한 동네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13절에 보듯이 이 공회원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 그랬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학문이 없는 범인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저들에게는 학문, 공부해 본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학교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으로 그렇게 알았는데 담대히 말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는 거죠. 예, 그런데 이들의, 여러분, 이 베드로와 요한의 용기와 지식과 지혜, 이 없었던 이것이 갑자기 어떻게 생겼을까요? 어떻게 이런 용기와 지식과 지혜가 생겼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성령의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그렇죠? 예, 성령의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이렇게 능력을 부여받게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제 가능하게 되는 거지요. 예수님도요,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0장에, 마태복음 10장 19절에서 20절, 마태복음 10장 19에서 20절에 이렇게 약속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무슨 말 어떻게 할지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어때요? 너희가 아니라 너희의 능력으로 너희들이 하는 것이 아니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주시는 거예요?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바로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니라. 아멘. 성령이 너희 입에 준다는 거예요. 할 말을. 그리고 용기도 준다는 거예요. 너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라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이 담대하게 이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깜짝 놀래요. 야, 저들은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한 학문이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저런 말을 담대할 수 있을까? 네, 그렇습니다. 그들에게는 바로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임재할 때 저들에게 능력을 주게 될 것이고 그렇게 담대히 말할 수 있게 된다는 것. 이게 바로 지금 실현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출애굽기에서도 말씀이 있죠. 출애굽기 4장 10에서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던 누구요? 모세. 이 모세를 보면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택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로 보내니까 그래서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니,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못하며 입이 뻣뻣한 자라가 혀가 둔한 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네, 말도 잘 못하고 입이 뻣뻣하고 그리고 혀가 둔하다. 그래서 나는 말 못합니다 라고 모세가 핑계를 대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야, 네 입 누가 지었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는 거예요. 이제 가라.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입에 할 말을 가르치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염려가 되고 근심이 되십니까? 하나님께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네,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한 각오와 다짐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전도하자는 것, 여러분 전도할 때 되게 어렵죠. 힘들지요. 어떻게 무엇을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요. 여러분 기도하고 나아가 보십시오. 신기하리만큼 그전에 없었던 용기가 생깁니다. 할 말이 생깁니다. 지혜로워집니다. 여러분 기도하며 나갈 때 성령께서 도우실 것이고요, 함께 하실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와 같이 배우고 못 배운 것을 떠나서, 배우고 못 배운 것을 떠나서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로 담대할 수 있어요. 용기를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이렇게 항상 어때요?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진리는 항상 당당한 법이에요. 물론 우리가 뜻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을 다한다 할지라도 뜻대로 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부끄럽거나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예, 부끄러워하거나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 왜? 주님에 따라서 우리가 옳은 일을 했기 때문이에요. 주께서 원하시는 일을 했으니, 예, 실수하고 잘못했다 할지라도요, 예, 우리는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뜻대로 나는 쓰임받았다는 사실 자체에 감사하시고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진리에 대한 공격과, 여러분 진리에 대해서 공격하는 자들이 있고 비난은 항상 있어 왔어요. 예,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요, 우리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면서 비난하는 자들, 예, 억지를 쓰는 자들 있단 말입니다. 심지어 여러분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게 당했어요. 예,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그런데 그들도 그렇게 당했단 말입니다. 그러나 결국 어떻습니까? 그 모든 비난들은 다 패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은 절대로 구원받지 못할 자들이 되고 말고요, 하나님의 승리는, 예, 바로 주의 뜻대로 그렇게 쓰임받은 자들, 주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나아간 자들, 그들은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기억되고 있단 말입니다. 선한 영향력이 이 땅에 있단 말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그렇게 죽어갔지만 그들이 뿌린 복음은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를 세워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까지도 예수 믿고 구원받게끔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15에서 16절, 15에서 16절에서 보면 공회원들은 어떻습니까? 사도들을 통해 일어난 기적들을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똑똑히 보았거든요. 예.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도 같이 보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악한 자들은 어떻습니까? 악한 자들은 항상 진리를 부정하고 왜곡시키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진리도 어떻게든지 어그러뜨리기 위해서요. 17에서 18절, 오늘 보면 사도행전 4장 17에서 18절에 공회원들은 어떻습니까? 사도들에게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어떻게 했어요? 위협하였다는 거예요. 너도 죽어. 가만 안 둘 거야. 위협하는 거예요. 경고하여 도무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예수의 이름만 빼면 돼. 예수의 이름으로만 하지 마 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다시 말하면 병자를 고치고 선행을 하는 것은 다 좋다는 거예요. 예, 다 좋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하지 말라. 웃기는 거죠. 예. 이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 하겠습니까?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가 한 것처럼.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거란 말이다. 자, 우리 3장 12절. 그렇죠? 사도행전 3장 12절에 보십시오. 사람들이 주목을 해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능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뭐예요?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은 내 힘이 아니야. 내 능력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4장 13절에서도 이 사람들이 이들이 학문 없는 범인인데 제대로 가르침도 받지 못한 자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요. 베드로와 요한의 지식과 그들의 것이 아니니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지금 이들은 뭐라 합니까? 병자를 고치고 선행을 하고 다 좋단 말이야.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예수의 이름으로만 하지 말라라고 말하니 웃기는 거죠. 예수의 이름이 아니면 이런 일을 할 수 없는데요? 병자를 고칠 수 없는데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수많은 선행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선행들을 하는 모습들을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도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 없는 선행, 예수를 모르는 자, 다른 종교, 무신론자들도 어때요? 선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선행은 구원받는 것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선행하는 것과 구원과는 상관이 없어요. 만일 선행으로 구원받는다면, 착한 일로 구원받는다 한다면 다른 종교에도 얼마든지 구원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사도행전 4장 12절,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은 거짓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4장 12절 뭐라겠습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다른 이로서 어떻다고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하잖아요. 예, 이 말 자체가 그럼 거짓이 되는 거지요. 또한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뭐라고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요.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 또한 역시 거짓말장이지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 제자들이 말한 거니까 이것도 거짓말이고, 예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이것도 그럼 거짓말이지요. 길이요 진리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 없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 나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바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내는 믿음의 보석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생명 살리는 선행. 이럴 때 비로소 가장 최고의 선행이 뭡니까? 가장 최고의 선행은 바로 생명을 살려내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 자, 이 사람이 어떻습니까? 성전 미문에, 미문이라는 성전으로 들어가는 그 문 앞에 앉아 있어요. 왜 앉아 있었어요? 구걸하기 위해서. 그렇죠? 아, 걷지를 못하니까 일을 못해요. 먹고 살 게 막막해요. 그러니까 구걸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겠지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누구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이 구걸하는 자가 돈을 구했습니다. 돈을 주면 선행으로 끝나는 거잖아요. 이 선행. 하지만 이것은 그때그때만의 선행인 것이 구원에 연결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오늘도 불교를 믿는 사람, 타종교를 믿는 사람, 여러분들 이웃 사람들 예수 안 믿어도 선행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구원과 직결되진 않는다는 거예요. 예, 중요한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그를 살게 하는 것, 다시 살게 하는 것, 거듭나게 하는 것, 천국 백성 되게 하는 것, 이게 진짜 선행이지요. 이 땅에서만이 삶이 전부라 한다면 돈 많이 주고 많이 도와주고 그러면 되겠지요. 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이 땅에서만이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인 거지요. 그렇습니다. 절대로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하게 베드로와 요한이 또 담대하게 얘기합니다. 19절, 20절. 오늘 본문 19, 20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게 맞냐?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게 맞냐? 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운 것을 나는 전할 뿐이다. 왜? 거기 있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을 믿거든요. 예수는 인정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믿거든요. 예, 지금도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를 부인하는 거죠. 지금도 메시아 그리스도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어요. 예. 너희들, 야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예수의 이름 빼고 일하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도무지 가르치지도 말고, 예, 그렇게 말하지도 말라라고 말했을 때, 그거 니들 말이지. 니들 말이지. 근데 나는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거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바로 성육신 하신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는 들을 수밖에 없거든. 뭐라 하겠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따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어디 있습니까? 예루살렘이에요. 온 유대예요. 그리고 앞으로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갈 겁니다. 지금 그것을 얘기하는데 니들이 하지 말라 해서 우리가 안 할 사람이야? 난 그렇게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 전에 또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마태복음 28장은 이제 마지막 장이죠. 마태복음 28장 19, 20절에 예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인 부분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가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어떻게 하라고요? 삼아라. 전도하라는 거죠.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세례를 주고 세례 베풀으라는 거예요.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기 지금 18절에 가르치지도 말라 하지만 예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예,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라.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담대한 거예요. 예수께서 지금 승천하셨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제자들은 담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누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안에 누가 살아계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우리 함께 하셔요. 우리 주님 우리 함께 하셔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보혜사, 은혜로 돌보아 주시는, 지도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주님과 소통하십시오. 그러면 세상에 아무리 우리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도요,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 의지하며 십자가 이 사랑의 증표 붙들고 오늘도 최선을 다해 진리를 향해 정진하십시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참 우리 어리석고 연약하며 늘 주님의 말씀 순종하지 못하고 세상길로 가버리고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을 하려는 우리의 모습들, 그러나 오늘 주의 말씀을 다시 받으며 우리 스스로를 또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연약한 자들이나 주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십니다. 주여, 오늘도 주님 안에, 주님 앞에서 보람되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함께 우리 살아가는 우리 인생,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 오늘도 담대할 수 있나이다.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이 담대한 믿음으로 우리 진리를 향해 당당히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지금도 예수를 알지 못한 자들, 우리 저들에게 열심을 다하여서 주님을 전하게 하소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우리 입술에 아버지여 해야 될 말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오늘도 누구를 만나든 어디에 있든지 예수를 전하게 하시고 진목교회를 자랑하게 하시고 담임 목사님의 말씀에 아버지여 자랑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에게 이러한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아버지 참으로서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갈 때 우리 진목교회는 날로 날로 부흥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30배, 60배, 100배로 번창해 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부흥의 중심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